주변 사람들 반응도 되게 좋았고요. 네, 되게 만족해요. 어, 예전 사진은 되게 솔직히 포토샵도 많이 하고 네, 많이 건드렸었는데 지금은 뭐 포토샵도 안 하고 그냥 원본도 올리고 그래요. 음, 뭐 얼굴이 되게 이목구비가 뚜렷해지니까 뭐 포토샵도 안 하고 되게 좋아요. 네, 원장님께 되게 고마워요. 음, 뭐 눈이랑 코랑 특히 이마랑 되게 잘 된 것 같아요. 코도 되게 자연스럽고요. 주변 사람들이 잘 몰라봐요. 그냥 예뻐졌다고만 하지. 네, 반응도 좋고 되게 좋아요.
지금 이제 한 달째잖아요.
네.
모든 게 치료가 다 아물고 정리되는 건 제가 육 개월 말씀을 드렸잖아요. 반응들은 좀 어떠나요?
네, 고향 친구들 만나고 왔는데요.
음.
막 예뻐졌다면서 그랬어요.
음, 라인 자체가 살았어요. 머리카락이 가려지긴 했지만 이마에서부터 코, 입, 턱으로 이어지는 이 라인 이 자체가 좀 동그랗게 나오고 좀 상대적으로 코끝, 입 이 두 개의 관계를 보면 조금 코가 높아진 느낌이 조금 더 들어가 보이는 느낌?
음. 네, 코끝 되게 자연스럽게 나왔어요.
음, 수술을 기획하고 상담하고 집도하는 과정에서 수술 상담 시에 있었던 그런 대화 나누었던 모든 것들을 다 실현시켜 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고요. 환자분께서 수술을 잘 받으시고 성공적으로 회복이 잘 됐습니다. 이제 수술을 받았던 부분 기억들 다 잊으시고 보다 더 좋은 모습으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백십 분 발휘해서 좋은 어떤 삶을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 계속 행복하세요.